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저희 손님 빌려드리는 차가 방전이 돼가지고 점프를 해야 되는데, 일반적으로 배터리를 갖다가 대거나 아니면 자동차를 연결해서 점프를 하게 되면 상당히 불편한 게 많은데, 저희가 사용하는 요거를 좀 보여드릴까요? 요 모델이 점프를 할 때 사용하는 건데 잘 되나? 연결 좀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연결을 하, 어, 차, 잠깐만, 차 완전히 방전된 거 한번 확인을 하고 연결하지 마봐. 자, 차 안에 들어왔는데, 자, 키를 여기, 여기 있는데 아예 아무 반응이 없어요. 아예 아무것도. 그래서 배터리 완전히 방전이 된 상태고요. 연결해봐. 오. <laughs> 브이엑스. 오, 살아났어. 살아났습니다. 대단한데? 완전 방전 상태에서 됐는데? <laughs>
빼도 돼요?
어, 떼야지 이제. 자, 이게 여기 보면 이 모듈이 파란불이 들어왔을 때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잠깐 잠깐 출력을 해주고 출력을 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시동 걸었을 때 안 됐던 거고, 이게 파란불이 들어왔을 때 시동을 딱 걸어주면 살려, 살려지게 돼요. 지금 배터리 상태 보면 어, 지금 만땅이에요. 아직 시동 몇 번 했는데도 상태가 만땅으로 나오네요. 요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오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은데, 만약에 겨울철에 방전이 되거나 하면 요거 하나 갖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아, 이 세차 좀 해야 되겠네.